첫 번째 줄부터 봐볼게요. 자, when the vote was announced, the vote, 투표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렇죠, 투표수가 되겠죠. 총 투표수가 발표됐을 때 나는요, just would not work out. 계산을 해낼 수가 없었어요. 뭘 계산할 수 없었죠? The right percentages, 정확한 비율을 계산할 수 없었습니다. 뭘 알아내, to discover, 알아내기 위한 정확한 percentage를 계산할 수 없었는데요. 뭐에 대한 거죠? Whether, 여기서는 뭐뭐인지 아닌지 if랑 똑같이 쓰일 수 있겠죠. 우리가 two-thirds, 3분의 2의 과반수를, 필요한 과반수를 얻었는지 얻지 않았는지에 대한 정확한 비율을 계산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괜찮나요? 자, 계속 가볼게요. 그런데요, one of the technicians, 기술자 중에 한 명이요. Turned to me, 나를 돌아봤어요. 뭐랑 함께 돌아봤죠? With a big smile on his face. 그의 얼굴에 큰 웃음을 지으면서 나를 돌아본 거죠. 자, 분위기 벌써 파악되나요? 네, 파악될 거예요. And said, 말했습니다. You've got it. 당신이 해냈습니다. 당신이 해냈어요. 계속 가볼게요. 그 순간에요. The cameras outside, 밖에 있는 카메라가요. Took over, 받았다는 건데요. And out there, 그 바깥에는요. In the yard, 바깥들에는요. There was a scene of joy, 기쁨의 장면이 있었답니다. 자, 지금 방송하는 것 같죠? 자, 기쁨의 장면이 있었는데요. 어떤 거예요? Almost beyond belief. 자, 믿을 수 없을 정도의 기쁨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란 얘기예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요. The cameras came back to those of us. 우리에게 돌아왔답니다. 어디에 있는 사람들이죠? Who were in the studio. 스튜디오에 있는 사람들. 자, 그림이 그려지나요? 지금 카메라 화면이 바깥쪽을 비췄다가요. 지금 다시 스튜디오로 돌아온 상황이에요. 됐죠? 자, I managed to. 자, manage to 하면요. manage, 조절하다인데요. manage to 같이 붙여놓으면은 가까스로 뭐뭐하다, 간신히 뭐뭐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가까스로 뭐 했어요? Overcome, 이겨냈습니다. My urge, 나의 욕망, 나의 욕구를, 충동을 이겨냈어요. 어떤 충동이죠? To burst into tears. Burst 하면 터져 나오다인데요. Burst into tears 하면 그렇죠. 울음이 나오는 것을 간신히 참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요, expressed my joy, 나의 기쁨과 또 다른 기쁨을 표현했죠. 어떤 기쁨이에요? That after all these years, 이 수년간에 걸쳐서 this had happened, 이것이 일어났다는 것에 대한 기쁨을 표현했어요. 괜찮나요? 자, 그리고 나서요. My thanks, 나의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누구에게요? 나의 딸들과 나의 가족들에게 감사를 표현했는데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Who had shared in the struggle so long. 오랜 기간 동안 함께 싸워온 거죠. 함께 노력한 사람들에 대한 기쁨을, 감사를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래 분위기 벌써 나왔죠. 답은 몇 번이에요? Overjoyed and thrilled. Overjoyed. 아, 굉장히 기쁘고요. Thrilled. 전율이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자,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단어를 모르시면 정리를 하시고요. 다른 게 답이 될 만한 것들은 없죠. 심경 문제 이렇게 간단하니까요. 그래 분위기 파악하시고요. 아, 독해 어려운 문장이 있다면 짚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